야, 후라이팬 진짜 크다.
혹시 양파는 이거밖에
양파 많아, 양파 많아 여기. 오늘 저희가 이제 소이작도 주민분들한테 저희를 너무 대접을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는 차원에서 요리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데릭 씨는 뭐 준비했어요?
아, 제가 불고기 케사디아 만들 거예요. 케, 케사디아가 사실 멕시코 요리인데 미국 사람들이 멕시코 음식 많이 먹으니까.
데릭, 케사디아. 아, 이 두 사람 왜 이렇게 바빠? <laughs> 시간 없어요.
우리 할 일이 많아.
아니, 안토니, 안토니오 뭐 할 건데, 안토니오?
아, 저는 해산물 어, 국수. 약간 해물탕 같은 남미 해물탕.
오. 해물탕 같은 거. 자, 그리고 파스칼.
Jollof rice라는 약간 볶- 김치 볶음밥하고 조금 비슷한 음식이긴 한데
오, 오케이.
저는 영국에서 양치기들이 먹었던 진짜 shepherd pie를.
양치. 아, 진짜? 아, 파이?
네.
파이를 지금 만든다고?
예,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진영, 진영 씨는 뭐 만들 거예요?
아, 저는 카레 할 거예요. 케사디아에 들어가는 또띠아처럼 또띠아를 밀어가지고 만들어서 싸먹는 거예요.
오.
카레.
아, 알겠습니다.
맛있겠다.
저희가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빨리 좀 신속하게 만들어 주시고.
저는 이거 깎아 주시겠습니까? 여기 산뜸이라 다 깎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다, 다 깎아야 돼요, 이거? 아, 알겠어, 알겠습니다. 깎아 놓을게요.
승화 아나운서님이 자꾸 말만 이렇게 하고 안 도우려고 해서 제가 이제 하라고.
아. 제가요?
그렇죠.
열심히 도와줬습니다.
밤마다 비디오.
다만
오, 요, 요리 비법을, 요리 비법을 적어왔어. 엄마 찬스. 엄마 찬스. 아, 그렇지. 이거. 어머니의 비법을 또 진영 씨가.
제가 이걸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데 너무 맛있게 엄마가 해주신 거랑 똑같이 만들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유. 진짜 진지하게 하더라, 진영 씨는.
맛있겠다.
데릭은 저게 다야. <laughs> 저게 끝이야. 근데 너무 기성 제품을 다 가지고 와. 이거 불고기도 마트에서 다 만들어 온 거고.
네.
소스도 마트에서 만들어 온 거고.
아니 근데 여기는 그래도 한도 안에 요리해야 되니까 나만 될 거예요 여기. 이 사람들이 다 못할 거예요. 다 보여줄 수 없을 거예요.
어, 탄 거 같은데? 응? 연기가. 아!
아이고.
탔네, 탔어. 어? 타코가 탔네?
탔어요. 네.
어, 이 남자 세 명. 오.
좀 있으면 어르신들이 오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몇 시야?
지금 열 시.
오, 좋아.
어, 있어, 있어. 느낌이 있어.
오, 파스칼.
파스칼 잘한다.
파스칼.
아, 재정 씨 수리남 어머니표 카레.
어,
어, 파스칼 jollof rice.
맛있겠다.
오. 데릭 이거 좀 애매했는데. <laughs> 케사디야. 포포레라 안토니오. 앨리스 shepherd pie. 아, 다들 진짜 고생했습니다 만드느라. 음. 어르신들이 또 이제 고맙게도 식사를 하러 다 오시더라고요. 아, 저 좀 떨리지 않았어요? 저 때 우리 음식 대접할 때? 그죠?
좀 떨렸어요.
떨렸죠. 정말 많이 떨렸어요. 어.
도와줄까?
아, 있네.
아, 어제 발길 기르다가 여기 터졌지.
어, 맞아. 어떻게, 어, 보셨어요? 보셨어요?
발을 딱 하는데 찍 소리 나고.
섬 전체에 들렸나 봐.
소문났어.
아니, 그 어르신이 산에서 그 뭐지 벌초를 하고 계셨대. 나무를 캐고 계셨대요.
응.
근데 바지 찢어진 소리가 거기까지 들렸다고.
근데 섬이 워낙 작으니까 그 조용하지 않습니까?
음. 그치.
에코. 에코.
과연 저 소리가 산에서도 들렸다잖아.
아, 너무 웃기다.
아, 저희가 그 소이작도 홍보하려고 이웃집 찰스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저희가 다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저희 잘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저희 친구들이 어르신들에게 음식을 좀 대접하고 싶다고 해서 아침부터 좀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좀 즐거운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떨립니다. 과연?
입 맞는지.
아, 다들 좋아하세요. 아유.
형민이 잘 먹네.
형민이 귀여워.
어, 우리 할머니 뭐 이쁜 모자 쓰고 오셨어.
여기서 살살 녹네.
그쵸? 삶아갖고 잘 넘어갈 거예요.
근데 한국에 와서 이걸 주려면 여기에 김장 배추 성공.
네.
김치 중독, 김치 중독.
무조건 김치.
근데 나도 좀 매웠으면 좋겠어. 어.
아니 그래도 맛있어요.
네? 맛있죠?
노인네가 거짓말하고 있어.
아, 네, 먹어봐. 어, 어떠세요?
아니요.
여기 우리
익지도 않았어.
정답!
네. 근데 맛은요?
맛있어요.
아. 아. 살이 집에서 썼던 살하고 여기 썼던 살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살이 문제였나 아니면 제 실력이 문제였나 일단 뭐 집에 가서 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실력이 문제였어.